예, 이번 주제. 이번 주제는 뭘로 할까요? 좋습니다. 이번 주제는 대한민국 안전한가 이 편. 삼 년, 이 년 전에 올렸던 대한민국 안전한가에는 제목 제가 적은 게 있었죠? 이번에 이 부로 영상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안전이란 무엇입니까? 안전에는 치안이 들어가겠죠. 교통사고, 뭐 각종 사고, 어, 어떤 사고, 사건, 사고, 어, 대한민국 치안, 뭐 밤에 돌아다닐 수 있는 거, 어, 이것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은 경찰 통계 연보가 있습니다. 경찰청에 통계 자료가 나오는 게 몇백 페이지 나온 거 피디에프 자료로 나온 게 있습니다. 그리고 경찰 통계 연보, 경찰 그, 예, 자료가 있습니다. 경찰 그쪽 경찰청에 들어가시면 되고요. 그러면 대한민국이 안전한가 이번에 이 부 이 편. 그렇다면 이번에 이, 그때 이후로 이 년이 지났죠. 예, 어저께 그 경찰청 통계 연보, 경찰 통계 연보 이천십칠, 즉 작년 십이월에 나온, 십일월 말에 나온 이천십칠 년도 편에 대해서 어, 설명을 드리기에는 그 자료를 보고 설명하는 게 좋겠고, 지금은 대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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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대한민국 안전한가 이 부, 어, 지금 그냥 대충 대충입니다. 자료를 안 보고 하는 겁니다, 여러분. 어, 좋습니다. 그렇다면 대한민국 안전있는 안전은 무엇일까? 뭐 건설일 하다가 안 다칠 확률, 다칠 확률, 또는, 어, 교통, 뭐 교통신호 좋습니다. 교통사고 포함되죠? 어, 뺑소니, 어, 그쵸? 이것도 그 대한민국 안전에 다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일단 교통신호 흐름 어떻습니까? 어, 사용자 입장, 보행자 입장, 운전자 입장 다 다르죠. 각자 입장이. 어, 특히 밤에, 그리고 이게 그 대한민국은 저기 있죠. 좌회전인가 우회전 그거 말고 그 일 차선 그 뭐였죠? 이름 까먹었는데 그게 쉽지 않아요. 예, 그러니까 그게, 음, 그 보행 파란불에서는 걸어가는 사람이 우선이지만 그 자동차도 그게 좌회전과 우회전 이쪽에 그거 있잖아요. 그쵸? 서로 이해충돌 방지가 들어갔는데 이게 우선순위가 있습니다. 대한민국 안전, 특히 교-, 교통에 대한 것은, 어, 이 우선순위가 있는데 우선순위에 대한 것을 확실히 해서 이 벌금형을 때려야 되는 게 맞죠. 그래야 이 보행자가 더 우선시 됩니다. 예를 들면 그거 알잖아요. 이 차로, 이 차로가 아니고 저번에도 내가 계속 걸어가는데 그, 그쪽에서도 그렇습니다. 이게 이것도 벌금을 때리는데 벌금을 안 때리는 경우가 있죠. 그게 다른 나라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잖아요. 이게 어, 그렇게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보행자가 안전한 나라냐, 보행자가 안전한 것은 일단은 사방팔방 신호등 잘 보고 자동차가 오는지 끝까지 지켜보는 것이 최선입니다. 현재까지는. 특히 이게 그, 어, 사각, 팔각 보이지 않는 잘 봐야 돼요. 저쪽에서도 그 어디냐, 아까 거기서 걸, 걸어올 때 그 여러 차선이 있는데 그쪽 차선에서 지-, 봐야 돼요. 그쪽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, 파란불에 건너도 시-, 교통사고 나는데 빨간불에 건넜을 때, 우리나라 빨간불에 건넜을 때는 그 어디서 차선이 오는지 그 정확하게 알아야 돼. 그거 알지 못하면 그거는 게임 오버입니다, 여러분. 운에 맡기는 거예요. <laughs> 그 팔 차선이 있습니다. 일 차선도 아니야, 팔 차선. 어, 차가, 아, 저쪽 라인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건지 몰랐지. 그 해, 그게 보면. 그거 꼭 봐야 돼요. 이해 충돌 방지입니다, 그게. 예? 이해 충돌 방지가, 어? 어? 나는 신호를 받았으니까 자동차니까 가야지. 응? 일단은 보행자 입장에서는 절대적 파란불입니다. 절대적으로 파란불에 건너야 안전하다는 거, 일단은. 예. 그 운전자, 난 운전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. 운전자는 안전한가, 대한민국? 운전자? 일단은 땅덩어리 좁은데 운전하는 사람이 많죠. 쉽지 않다는 겁니다. 예. 그러면 운전자는 대한민국에서 안전한가? 그게 거리에 사, 운전자가 많아서 위험한 겁니까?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제가 운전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게 위험하다는 것은 저기, 저기죠. 고속버스 터미널. 아, 그러니까 이게 시속, 속도를 낼 수 있는 구간에서 사고 나면 위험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아차하는 순간 위험하잖아요. 아차하는 순간. 그래서 내가 나 자, 돈이 없어서 자동차가 없어. 응? 그러니까 운전자 입장에서는 내가 잘은 모르겠지만, 예? 어, 아니, 돈 많은 그 차량의 운전자는 더 과감하게 운전한다는 책을 본 것 같은데, 어찌됐든, 응? 그쵸. 뭐 방어운전, 어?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밤샘 운전하는 사람이 위험하죠. 어떤 운전자가 위험하나, 어? 날밤 새면서 운전, 운전직으로 밥 먹, 밥 벌어먹는 그런 운전을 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. 일단은. 그게 무슨 말이냐. 그분들 맨날 피곤해요. 군대에서도 그렇잖아요. 아니, 그 밤새서 운전, 운전하는 사람은 어떻게 알아보냐. 그 자동차 보면 돼요. 무슨 뭐 그런 차 있잖아요. 뭐. 그리고, 어? 낮에도 일하고 밤에도 일하는 그 야간 운전자 위험하죠. 왜냐면 피곤해요. 그게 사고의 원인입니다. 또 그 사람 입장에서는 돈 벌어야 먹고 사니까 사람이 위험한 겁니다. 예. 운전자가 운전자를 조심해야 하는데, 응? 그래서 일용직, 일용 건설, 건설 쪽, 이거 뭐 시멘트, 어? 그분들은 낮에 일하죠. 밤에 안 하고. 그런데, 근데 투잡 뛰는 사람이 많아요. 이게 건설 쪽, 건설은 모르겠고, 그러면 그분들이 피곤할 거 아니에요. 운전만 그것만 하면 상관없는데 운전도 하고 이게 몸 쓰는 거, 힘 쓰는 것도 하는 사람은 그게 피곤해가지고 운전하다가 꼴까 꼴까닥 해. 그러면 이게 위험한 거예요. 그래서 운전도 위험한 게 있다. 예? 운전도 위험한 사람 운전자는 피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. <laughs> 예, 그 얘기 하나 해드릴 거요. 세 번째는 음? 건널 때 운전자의 입장에서 설명드렸습니다. 그러면 운전자 있고, 그러면 이번에 트럭, 트럭 운전사는 또 위험하지. 일 톤 트럭, 보통 일 톤 트럭은 개인이 하죠. 천, 일 톤이 천 킬로미터거든요. 천 킬로미터면 굉장히 그 내가 누구라고 말하는데 일 톤 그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있어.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힘든 게 뭐냐면 운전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은 어? 근데 어찌됐든 이게 왜 항상 보면 버스 말고 아유 밥은 먹을 돈 없으니까 운전 밤새서 하고, 그거 핑계, 아니 핑계가 아니고, 어? 사람이 죽죠. 운전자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, 그걸 어떻게 피하냐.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어? 대한민국 안전한가 운전자 입장에서 보면 이게 어? 사람이 죽는 목숨에 대한 그런 방식인데, 응? 그래서 어떻게 피하냐. 군대에서도 그런 게 있었어요. 내가 대대장 운전병이야. 잠, 잠 푹 자. 어, 너 자. 너 자. 너 밤에 또 나가야 되니까. 어? 그, 근데, 응? 잠을 못 자고 운전을 하면 굉장히 사고율이 높겠죠. 누구나 압니다. 어?
거의 이게 중대사고 그런 거 보면 잠을 잘 못 자고 이렇게, 어, 졸음 오고 그게 수면 부족, 어? 평상시에 그 예를 들면 잠을 충분히 못 자는 사람, 그러니까 운전 잠을 푹 못 자는데 운전하고 있어. 근데 에? 얼마나 위험하니까 잠을 못 자는데 운전을 하고 있다. 응? 생사가 왔다 갔다 합니다. 여러분, 일 초에 차가 사라지는 겁니다. 응? 대한민국 안전하다 이 편, 운전자, 운전자 입장에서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리 군대 어떻게 합니까? 군대에서 대대장들, 대대장 전용 그 운전병에게 잠자라고 얘기해요. 왜냐면 사고 나기 싫으니까. 바로 그겁니다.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일단 운전하는 사람은 힘쓰는 걸 같이 하면 안 돼요. 예? 교통사고 크게 납니다. 고속도로 갈 때. 그래서, 응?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알아보냐. 쉽지 않죠. 우리 그 내가 못 사는 동네 사는데 맨날 그 밤 열두 시 이십 분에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, 어? 하여튼 힘든 게 너무 많아요. 대한민국 안전의 입장에서 보면, 응? 힘든, 힘든 시기에, 응? 교통사고는, 위험한 교통사고는 이어지는데 이거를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. 저는 지하철 타고 다녀요. 교통사고, 사망사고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그런 그 무슨 뭐 몇 톤 이렇게 되는 거, 사망사고 난 거 맨날 똑같죠. 그 왜 그럴까요? 경제가 더 어려워져서 그래요. 그래서 일단은 전 지하철 타고 다녀요. 나는 앞날을 내다보는 사람이에요. 네? 앞날을 내다봐서 어, 물 좀 마시겠네. 네. 교통사고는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대한민국 안전한가 이 부 이 편, 어, 운전자의 입장에서는 솔직하게 그 알잖아요. 이 우리는 얘기합니다. 열심히 사는구나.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열심히 사는데 잠 못 자고 운전하면 그래서 사람 목숨이 끝나버리는데 그게 열심히 한다고 <laughs> 예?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게 말이나 말이야 방구야. 여러분 정확하게 이야기해야죠. 예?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어? 여러분, 예?
사고가 안 나게 잠을 충분히 자고 운전을 해야죠. 기본적으로 그게, 예, 열심히 하면 통한다, 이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어, 깨끗해졌네요. 아. 아. 그래서 일단 교통사고에 대한 얘기를 하고, 그리고 운전, 예. 일단은 이거 일단 하겠습니다.